존경하는 무슬림 형제 그리고 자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정복들이 바른 길과 훌륭한 성품으로 인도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사람들이 바른 길로 인도되고 훌륭한 성품을 지니도록 우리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분명한 증거이자 바른 안내서로 성꾸란을 보냈음을 꾸란 22장 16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꾸란을 분명한 증거로 보냈으니 계시하셨으니 그분께서는 그분께서 원하시는 자를 바르게 인도할 것이니라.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정복들이 이슬람에 대해서 바르게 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도 이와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에게 좋은 것을 베푸시려고 할 때 그분께서는 그에게 이슬람을 바르게 이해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께서는 무슬림들에게 유익한 지식을 배우고 그것을 습득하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할 것을 강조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실로 지식은 배움으로 얻어지는 것이니라. 인나말 일무 비따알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슬림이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권리와 인간들에 대한 의무를 알게 되는 것은 배움을 통해서입니다. 따라서 무슬림은 이러한 권리를 수행하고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쁘게 함으로써 현세와 내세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정의로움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정복들에게 바라시는 고귀한 가치와 진정한 원칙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그분의 모든 창조물들이 정의롭게 판단하고 정의롭게 행동하도록 명하셨습니다. 이 성꾸란에는 하나님께서 정의와 선행을 실천하라 명하셨노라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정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정복들을 부당하게 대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에게 부당하게 대하는 것을 금하시고 정의로운 사회 구현을 원하셨기 때문에 정의의 원칙을 지키고 정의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 우리에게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무함마드에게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도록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 무함마드는 명령받은 대로 너희를 정당하게 대할 것이니라 라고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무함마드께서는 무슬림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정당한 권리가 보장되어야 함을 말씀하셨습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분의 정복들에게 바라시는 또 다른 중요한 하나는 항상 그분께 의탁하고 회개하고 그분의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성꾸란 4장 27절에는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회개를 원하시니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꾸란 구절의 의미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면 그분께서 정복들에게 은혜와 자비로 용서를 베푸실 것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그분의 정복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관용을 베풀고 굳건한 공동체를 위해 인내하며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에게 참된 사랑을 보여줄 것을 원하셨습니다. 실로 관대함과 친절함은 가족 공동체를 위하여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훌륭한 성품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믿는 사람들이 무엇을 의도하고 그분에 대한 순수한 복종심으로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할 때 그들의 뜻과 순수한 의도에 따라 보상을 해 주실 것입니다. 성꾸란 47장 17절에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가르침을 더해 주실 것이며 사악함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실 것이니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일에 대한 순수한 의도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더 많은 보상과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순수하게 의도한 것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앞에 놓여진 수많은 문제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게끔 해주시며 우리의 마음에 행복과 사랑이 충만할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실 것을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وأقول قولي هذا وأستغفر الله لي ولكم فاستغفروه إنه هو الغفور الرحيم.